네, 안녕하세요. 파이트입니다. 자, 오늘 해볼 것은 미사일 RPG라는 건데, 우선 조금 들어와서 해봤어요. 이게 터치 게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미네랄로 강화하는 것 같은데, 오, 단순해요. 저도 지금 시작한 지 별로 안 돼가지고. 오, 스팀팩 뭡니까? 오! 와, 진짜 보스 대박. 저 악마 뭡니까? 체력이 진짜 장난 아니네. 오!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왔긴 했는데 뭐지? 오, 쫄병을 구입했다.
응, 아니야.
6데미지로 뚝배기를 날립니다. 역시 근데 이 쫄병이 쓰는 무기 뭔 거의
이 녀석 뚝배기인데요.
뚝배기를 날려요. 이 녀석. 자동 미사일만 개꿀 아니에요?
역시나 개꿀입니다. 아싸 개꿀.
분노의 미사일 쏘기입니다. 우호! 여러분, 이거 실화입니까? Fire in the hole! In the hole! 그냥 자동으로 놔둬도 저걸 빠하 날려버리는 크라스.
냠냠냠냠냠냠냠냠냠.
그래도 계속 로켓 쏘는 크라스. 아, 죄송합니다. 어우! 슬픈 선택이군요. 바주카의 힘을 강화하겠습니다. 바주카의 데미지가 정말 강합니다. 48 강한 데미지로 지금 포탈을 다 박살내고 있는 크라스. 그리고 상자를 열었더니 새로운 건축탄. 오. 근데 미사일 두 개 얻었으니까 첫 번째, 두 번째 하면 되겠네. 오케이. 오! 새로운 노란 미사일. 노란 미사일 자동으로 그래도 나가는 크라스. 자, 다 박살내고 있어요. 잠깐만요. 저 당근맨은 뭐지? 당근맨 과연? 격파했습니다. 오, 스팀팩 더 거대하고 강력한 미사일. 또 다른 친구를 찾대요. 뭐죠? 이상한 로봇인데요.
이상한 로봇 43이에요. 미사일을 쏴라 뭐죠? 지금 여기 퀘스트에 보면은 500에다가 지금 400 돼가지고 차고 있어요. 아유, 갑시다. 좋았어. Fire in the hole!
Fire in the hole!
진짜 Fire in the hole 실화입니까? Fire in the hole. 우와, 지금 몇 데미지입니까? 52, 44, 52, 44 계속 떠요. 오, 스팀팩! 6번.
쟤네들은 보스 아닌가?
어떡하죠? 이렇게 하면은, 오케이! 역시 Fire in the hole이군요. 오, 뭔지 몰라도 강력한 74 공격.
아, 근데 이거 바주카포를 역시 업그레이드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나중에는 왠지 이게 나중에 빡세지는 타입 같은 터치하는 게임이 그러거든요.
총알바지. 오, Fire. 팀팩. 자, 박살 내볼까요? Fire in the hole.
그래가지고 이거 강화를 안 해놓으면 진짜 망할 것 같으니까 열심히 지금 해놓아야 될 것 같아요, 강화를.
자, 오, 공소맨 나왔어요.
그건 그렇고 지금 저거 보스
시간이 이 안에 될 거예요. 오. 네. 네, 무한대로 싸주기가 끝났고요. 이제부터 우리가 해야 돼요. 거미전차와. 오, 스팀팩. 와. 근데 이제, 점점 미네랄이 이제 진짜, 지금 찾았다, 요놈이 뭐죠? 잠깐만요.
구독이랑 좋아요 부탁하고요. 과연 어떻게 됐을지. 자, 보스 끝내고 끝이니까.
자, 전투는 계속됩니다. 다음 편에서 계속.